존경하고 사랑하는 교육가족, 그리고 전북 도민 여러분, 전북특별자치도 교육감 서거석입니다. 저는 오늘 일월 신년 기자회견에서 전북 교육을 한국의 중심으로 만들겠다고 선포했습니다. 더 특별한 교육으로 학생이 찾아오는 희망의 전북 교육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전북의 교육력을 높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십 대 핵심 과제를 추진하고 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수업입니다. 수업의 질적 수준이 교육력을 좌우합니다. 당장 내년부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됩니다. 수업 혁신이 일어나야 합니다. 교사들이 수업 연구에 집중해서 수업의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에듀테크, 에듀페이, 늘봄 등 새로운 정책이 도입될 때마다 교사들의 행정 업무가 늘어나 수업 연구가 뒷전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저는 작년부터 교사들의 행정 업무 경감을 핵심 과제로 삼았지만 눈에 띄는 대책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교육감으로서 저는 이 점을 매우 안타깝게 여기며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지난 삼 개월 전북교육은 교사들의 행정 업무 경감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집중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제가 직접 매주 진행 상황을 보고받고 과감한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교원단체 요구를 살피고 현장 정책기획단, 각급 학교 교사들의 목소리를 다각적으로 수렴했습니다. 교사들에게서 행정 업무를 말끔히 걷어내야 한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교사 업무의 경계가 무자르듯이 일도 양단식으로 가를 수가 없고 인적 자원의 한계가 있다 보니 충분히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입니다. 시급한 문제부터 우선적으로 지원하고 남은 과제는 단계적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전북 교육을 사랑하고 응원해 주시는 교육가족과 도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교사 행정업무 경감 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교사에게서 정보 업무를 걷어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본격적으로 도입됩니다. 스마트 기기, 스마트 칠판, 에이아이 기반 에듀테크 교실 환경 구축으로 학교에서 정보 업무가 크게 늘었습니다.
정보 업무 담당 교사는 주당 스무 시간의 수업을 하면서 과외로 늘어난 정보 업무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에 대한 경감 방안으로 첫째, 학교에 디지털 수업을 도와주는 일 교 일 인 디지털 튜터를 배치해 수업 중 발생하는 학생들의 다양한 문제 상황을 신속하게 해결하고 스마트 기기, 스마트 칠판 관리 업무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부터 이백 개 교에 우선 배치하고 점차 확대해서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모든 학교에 배치하겠습니다. 둘째, 열네 개 교육지원청별로 테크센터를 구축해 학교 현장의 정보 인프라 관리를 지원하게 됩니다. 테크센터의 테크 매니저는 지역 내 초, 중등학교를 순회하면서 인터넷 접속 불안 등 네트워크 장애를 사전 점검 최적화하여 원활한 디지털 수업을 지원하게 됩니다. 셋째, 스마트 기기 에이에스 콜센터 활용 범위를 확대하겠습니다. 신규 또는 전입 학생들의 기기 재배정과 계정관리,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 보급되어 교사가 관리하던 태블릿 피씨의 수리와 관리도 콜센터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기기 분실에 대해 교육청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후 구입한 기기는 분실에 대해 변상 책임을 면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 구입한 기기는 교원에게 책임을 지게 하고 있습니다. 교사가 수업을 하면서 학교 내 정보 기기, 스마트 기기의 출납을 관리할 수는 없는 현실을 생각해 볼 때 기기 분실의 책임을 교사에게만 묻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교육청은 기기 분실에 따른 교사의 책임을 완화하는 방안을 찾겠습니다. 하나, 에듀페이 업무를 경감하겠습니다. 전북 에듀페이는 학부모 교육비 부담을 덜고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고자 우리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시작한 교육복지 사업입니다. 에듀페이 사업은 학생, 학부모의 정책 만족도가 매우 높음에도 지원 대상자를 확인하고 시스템에 정보를 입력하는 과정에서 학년 초 선생님들의 업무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현재 상당수 학교에서는 행정실에서 정보 입력, 업로드를 하고 있지만 학교 상황에 따라서는 교사가 정보 입력과 민원 대응을 해왔습니다.
교사가 에듀페이 업무를 맡고 있는 경우 내년부터는 학교 요청이 있을 때 학교 업무 지원센터에서 에듀페이 업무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듀페이 업무 절차도 더욱 간편하게 개선하겠습니다. 하나, 학교 업무 지원센터를 확대 개편합니다. 열네 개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학교 업무 지원센터가 칠월 일일자로 확대 개편됩니다. 현재 센터에서는 기간제 교원의 채용과 호봉 획정, 방과 후 학교 업체 위탁 계약, 법정 의무연수 강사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칠월부터는 센터에 직원 육십육 명을 추가 배치해 총 백일곱 명이 디지털 튜터, 복식학급 강사, 배움터 지킴이 채용 업무, 학생 전출입에 따른 스마트 기기 관리 업무 재고 파악 등 손이 많이 가는 교과서 업무, 인력이 들어가는 도서관과 과학실 정리, 신학기 교실 재배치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학교의 요구가 많은 현장 체험학습의 프로그램, 강사 정보, 테마별 체험처 등 다양한 정보도 제공하겠습니다. 학교 업무 지원센터는 지속적으로 교사들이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행정 업무를 해결하도록 적극 임하겠습니다. 하나, 교사들의 교무 업무도 지원합니다. 교사들에게는 행정 업무뿐만 아니라 학적, 생활기록부, 보결수업 관리 등의 교무학사 업무가 있습니다. 교무학사 업무는 행정직보다 교사가 더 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년부터 교무학사를 지원하는 교사를 학교 정원 외로 추가 배치하겠습니다. 먼저 학생 수에 비해 교사 수가 적은 전교생 백 명 이상 이백오십 명 내외의 중소규모 초등학교부터 시범 운영하고자 합니다. 소규모 학교일수록 적은 정원으로 수업과 행정 업무를 수행하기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당장 올 이 학기부터 다섯 학급 이하의 작은 학교에 교과 전담 교사를 추가 배치하여 교사의 업무 부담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외에도 구월부터 전북 학급 업무 플랫폼을 개발 운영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학급 경영과 교육활동을 위해 시간표, 비상연락망, 가정통신문 등 각종 서식과 문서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별로 많이 사용하는 템플릿을 개발하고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가이드 영상도 제작 보급하겠습니다. 플랫폼을 통해 자료의 취합과 공유가 한결 쉬워져 선생님들의 문서 작성 시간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합니다.
공문서 총량제 시행으로 공문서를 확실히 줄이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공문서 생산량의 추이를 보니까 십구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조직 개편 확대와 신규 정책 추진, 느슨해진 공문서 관리가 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문은 한 번 발송되면 접수부터 추가 업무가 연쇄적으로 발생합니다. 올해 학교로 발송한 공문서 가운데 출장이나 회의 참석을 안내하는 공문이 약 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단순 알림은 앞으로 게시판에 알리는 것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갈 것이고, 또 에듀파인에 연수회의 게시판을 신설하여 출장 관련 알림 공문 접수와 생산을 최소화하겠습니다. 외부 기관의 요구 자료 작성, 현황 파악 관련 공문서는 자료 집계 시스템을 활용하도록 적극 지도하겠습니다. 비슷한 사업을 통합하고 관행적인 사업, 일회성 사업을 억제해서 행정 경감을 추진하겠습니다. 매월 부서별 공문 생산량을 모니터링하고 사업 부서에 지속적으로 안내하여 공문 생산량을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십 퍼센트까지 감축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관리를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공문 총량제를 실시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교육가족과 도민 여러분, 교사는 오롯이 수업과 교육활동에만 전념해야 합니다. 그것이 학력을 신장시키고 전북의 교육력을 높이는 지름길입니다. 교사 업무 경감 대책이 충분하지 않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을, 완벽한 대책을 만드느라 마냥 시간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이제 시작합니다. 이번에 시행되는 정책이 현장에서 잘 안착되어 교사가 체감할 수 있는 업무 경감을 이루려면 교육 공동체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육청은 현장의 목소리를 꾸준히 경청하여 과감한 업무 경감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쳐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